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 열다섯 살 연하 재벌 삼 세와 재혼 논란. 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가 열다섯 살 연하 재벌 삼 세와 재혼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논란이 일고 있다. 남현희의 예비신랑은 전청조 씨로 미국에서 승마를 전공하고 다수 대회에서 우승하는 등 승마 선수로 활약하다 부상을 입고 은퇴했다. 현재 국내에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예체능 심리학 예절교육원을 운영하고 있다. 남현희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년 만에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혼을 발표했다. 이혼 후 남현희는 전청조 씨와 교제를 시작했으며 두 사람은 최근 결혼을 약속했다. 남현희의 재혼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의 나이 차이와 전청조 씨의 과거 전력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다. 전청조 씨는 과거 한 여성을 강간하고 백삼십억 원을 사기한 혐의로 삼 년간 복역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마약 투약 혐의도 받고 있다. 전청조 씨의 과거 전력에 대해 남현희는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지금은 많이 변한 사람이다 라며 두 사람의 사랑을 지켜나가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남현희의 재혼이 펜싱계의 이미지를 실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남현희는 한국 펜싱의 간판 스타로 활약했으며 현재 대한체육회 이사로 활동하고 있다. 남현희의 전남편인 공효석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현희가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라며 남현희의 재혼을 축하했다. 남현희의 재혼 소식이 알려지며 펜싱계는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남현희가 과연 펜싱 경기에 나설 수 있을지, 그리고 남현희의 전남편인 공효석 씨는 어떤 입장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남현희의 행복을 응원한다. 남현희의 재혼 소식을 접한 많은 사람들은 남현희의 행복을 응원하고 있다. 남현희는 지난 십일 년간 결혼 생활을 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두 번의 유산과 전남편의 잦은 바람기 등으로 인해 남현희는 큰 상처를 받았다. 이러한 상황에서 남현희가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 남현희의 예비 신랑인 전청조 씨의 과거 전력에 대해 우려를 표하는 사람들도 많다. 전청조 씨는 과거 한 여성을 강간하고 백삼십억 원을 사기한 혐의로 삼 년간 복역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마약 투약 혐의도 받고 있다. 이러한 전력으로 인해 남현희가 펜싱계의 이미지를 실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